7이 나와. 그러니까 접할 때가 k가 마이너스 4분의 7인가 봐. 잘못 그렸죠. 그러면 k가 마이너스 4분의 7 이렇게 나와요. 됐어요? 그럼 그걸 가지고 이제 하시면 돼요. K가 마이너스 4분의 7이었을 때는 한 개의 근을 갖고, 그 다음 위쪽에 쓰죠. K가 마이너스 4분의 7보다는 컸을 때는 근이 없어요. 여기에는 근이 없는 거예요. 근이 없고, 그 다음에 K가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4분의 7보다는 작거나 같다. 한꺼번에 되겠다. 한 개짜리가 작거나 같다 하고요. 안 되는 거야? 안 되는구나. 이게 두 개구나. 이게 두 개니까 넌 냅두고, K가 마이너스 4분의 7보다 작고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야 두 개네요. 됐죠? 사이값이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y절편이 작을 때는 한 개예요. 그래서 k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한 개. 이렇게 따박따박 다 풀 줄 알아야 돼요. 그래프로 해서 가자 그 소리야? 근데 얘가 원하는 게 지금 뭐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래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은 여기죠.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7보다는 작다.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그래. 7-23번도 똑같이 지금 풀어보세요. 범위 다 나눠가지고 해보세요. 시작. 그래프로 해야 된다. 그래프로 안 하면 무한근이 발생돼요. 제곱하는 순간 무한근이 발생되면 안 되는 거야. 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원도.
어? 쌤 받았는데요. <laughs> 여행 가셨는데.
퇴근하시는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피곤해 보이시네.
쌤 아프시대요. 병 걸리셨대요. 아, 쌤 맨날 아프시대요.
약해. 어?
볼거리에다가 눈에 염증 생기셨다고.
아, 참. 어쩌면 좋아.
저번에도 아프셔가지고 수업 취소하셨는데.
그러니까
되게 자주 아프세요?
주말에 13시간 반 수업하는 사람도 있구만. 스트레이트로.
저 쌤 이제 평대로 넘어가시잖아요.
그런 건 좀 있죠. 자, 합시다. 시점의 좌표가 2,0네요. 뿅. 이렇게 갔죠. 그래서 따박따박 나눠서 푸시면 됩니다. 얘가 여기를 지날 때, 그 다음에 접할 때, 너 왜 안 만나냐? 이쪽. 뭐 이 두 가지만 딱 기준을 긋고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너는 이제 금방 하잖아요. 2,0을 지날 때니까 k는 마이너스 2였을 테고, 접할 때는 이렇게 하기로 했죠. 4x 마이너스 8 x 더하기 k. 가만히 있어 보게. 니네 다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미적원 했으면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러 가려는데 기울기는 1이 되는데 접선을 구하랬는데, 그럼 미분 해볼까요? 루트 x 미분하면 뭐죠? 2루트 x분의 1이죠? 왜? 다 한 거예요. 미분하잖아요. 2분의 1 떨어지고요. x 1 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승이잖아요. 그러니까 2루트 x분의 1이잖아. 루트 x 미분하면요. 그래서 2루트 x분의 1이니까요. 얘는 x가 들어올 자리 이상한 게 들어왔잖아요. 이거 합성함수잖아요. 응? 그러니까 미분해보면 2루트 4x 마이너스 8분의 1에다가 속미분해서 곱하잖아. 그럼 4 되는 거잖아요. 그럼 루트 4x 마이너스 8, 선생님 판별식 할래요? 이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했잖아요.
미분 안 하고 어떻게 해요?
아니 뭐 안 해도 돼요. 근데 어차피 계속 미분해서 써먹을 걸 뭐 그때 가서는 하고 지금부터는 안 합니까?
지금 하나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너 했잖아 방학 때.
<laughs> 그게 언젠데요?
어? 1년은 안 됐잖아 아직. <laughs> 그래 해요. 그러면 f prime 알파가 되는 거잖니. 그러면 루트에다가 4알파 마이너스 8 분의 2가 돼요. 이게 임의의 점 알파에서의 기울기거든요. 근데 그 기울기가 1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알파가 나올걸? 이게 1이니까 네가 2면 되잖아. 네가 2라는 소리는 알맹이가 4면 되잖아 요거. 그러니까 4알파 마이너스 8이 4래요. 그럼 알파는 3이잖아요. 알파가 3이니까 접점의 x좌표가 3이라는 거예요. 여기가 3을 넣었죠. 12에서 4 뺄 거니까 2네요. 이렇게 3,2라는 거죠. 기울기가 이제 1인 접선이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 3,2를 지난대요. 3 집어넣어서 2가 나오려면 k는 마이너스 1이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k는 마이너스 1일 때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는데요? 그냥 판별식 할까요? 좋아요? 판별식 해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뭐 똑같을 텐데 뭐. 제곱해요. 4x 마이너스 8이 있고 또 계산 틀리는 거 아니야? x제곱 플러스 2kx 더하기 k제곱이 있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k 마이너스 4의 x 더하기 k제곱 더하기 8은 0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4분의 d를 하러 갑시다. b-의 제곱 빼기 ac k제곱 더하기 8은 0이에요. 이렇게 k제곱 k제곱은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4k 플러스 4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4는 0. K가 다른 것 같지 않죠? 그래. K는 마이너스 1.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게 편해요? 미분이 편해요?
이거.
이게 더 편해요? 근데 미분이 더 편하셔야 돼요. 앞으로는. 하여튼 놔도 됐죠? K는 어떤 마이너스 1이에요. 1이니까 이제 하면 되죠 뭐. 첫 번째, K가 1보다 컸을 때는 마이너스 1보다 컸을 때는 교점이 없습니다. 두 번째, K가 마이너스 1이었을 때는 교점이 한 개입니다. 세 번째, K가 y절편이니까 마이너스 1보다는 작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고 1세는 두 개입니다. K가 마이너스 2보다 작았을 때는 한 개입니다. 뭐 이렇게 결정하면 되지 않겠어요? 됐니? 그래. 하나 나올 거예요. 틀리게만 해야죠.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그랬잖아요. 그러면 뭐 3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된 걸로? 그래, 된 걸로. 이제 쉬어야죠? 아직 우리는.